안녕하세요. 출애굽기 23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hapter 23.
Do not spread false reports. Do not help a wicked man by being a malicious witness.
Do not spread, 퍼뜨리지 말라고 했는데 뭘요? 잘못된 소문들 내지는 이제 풍문들을 퍼뜨리지 말아라. Do not help, 돕지 말아라. A wicked man, 사악한 사람을 돕지 말라. 무엇을 통해서? By being a malicious witness. 그러니까 악한 증인이 being 됨을 통해서 악인을 돕지 말아라.
Do not follow the crowd in doing wrong. When you give testimony in a lawsuit, do not pervert justice by siding with the crowd, and do not show favoritism to a poor man in his lawsuit.
자, do not follow the crowd 했으니까요. 군중들을 따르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요. In doing wrong, 잘못을 행함에 있어서 내지는 잘못을 행하고 있는 군중을 따르지 말라. 뭐 그렇게 번역을 할 수 있고요. When, 그리고 뭐뭐 할 때, 뭐 할 때입니까? You give testimony 했으니까 이제 증언을 네가 줄 때가 됐는데, 근데 어디에서요? In a suit 하면 이제 소송에서, 법정에 있는 이제 소송 중에 증언을 하게 될 경우를 말하는 거죠. When you give testimony in lawsuit, 그러니까 증언을 할 때에 do not pervert, 얘는 왜곡시키는 거죠. 정의를, 공의를 왜곡시키지 말아라. 어떻게 해요? By siding with 했으니까 side with 하면 이제 편을 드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중들, 사람들의 편을 들음을 통해서 사실은 이게 옳은 건데 사람들이 다 저쪽으로 가요. 그러면 그것에 쓸려가지고 어떻게 행동을 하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공의를 저버리지 말아라. 사실 쉽지 않은 얘기죠. 그리고 do not show favoritism 했으니까 얘는 편애를 의미하는 거죠. 편애를 보여주지 마라. 편애하지 말라. 누구에게요? To a poor man in his lawsuit. 그래서 여기서 his는 이제 가난한 사람을 얘기하겠죠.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의 소송에서 가난한 사람을 에게 favoritism 합니까? 편애를 보여주지 마라. 가난하고 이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이제 심정적으로 어떻게 좀 이렇게 쏠리기 쉬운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정의롭고 공의롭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If you come across your enemy's ox or donkey wandering off, be sure to take it back to him. If you see the donkey of someone who hates you fallen down under its load, do not leave it there. Be sure you help him with it. Do not deny justice to your poor people in their lawsuits.
자, 그리고요. 그리고 if you come across 하니까 come across 하면 우연히 만나는 것, 마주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너의 대적의 소나 당나귀를 이게 이제 만나게 된다면, 그런데 그 당나귀나 소가 어떻게 된 거죠? 후치 수식하고 있죠. Wandering off 했으니까 길로부터 벗어나서 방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길 잃어버려서 방황하고 있는 소나 이제 당나귀를 come across 만나게 된다면 be sure to 이하를 확실하게 꼭 그렇게 하라. 뭘 합니까? To take it 그것을 가지라 하면 좋겠습니다만 아니죠. Back 나옵니다. 그래서 취해서 돌려주어라. 누구에게? To him 그에게. 근데 이 him은 누굽니까? Enemy를 얘기하는 거죠. 네 대적에게 그것을 취해서 돌려주기를 be sure 확실하게 꼭 그렇게 하려무나. If you see 네가 만약에 본다면 뭘 봅니까? 요렇게까지 해서 어떤 사람의 당나귀를 보는 건데요. 그 어떠한 사람은 누굽니까? Who hates you? 너를 미워하는 어떠한 사람의 당나귀인데 그 당나귀를 요렇게 fallen down under its load 했으니까 그것의 짐 아래에서 fallen down 이게 수동태적인 의미죠. 그래서 이게 쓰러진 거죠. 그것의 짐 아래에서 쓰러진 것을 if you see 근데 뭘 본 거죠? 당나귀가 fallen down 한 것을 네가 보게 된다면 어떡합니까? Do not leave it there. 거기에서 leave it 그것을 내버려 두고 떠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Do not leave it 그것을 버려두고 떠나지 말라. 여기서 it은 donkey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짐 아래 쓰러진 당나귀를 보고 내버려 두고 떠나지 말라. Be sure 했습니다. 확실하게 해라. 여기선 that이 생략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접속사 that. 그래서 you help him with it. <coughs> 그것을 반드시 그를 돕는 건데요. 여기서 그는 누구죠? Who hates you? 너를 미워하는 그 사람을 돕는데 그 with it 그것의 이제 당나귀를 가지고 당나귀에 대해서 그러니까 당나귀에 이제 쓰러진 것을 돕는 것을 <laughs> 가지고 그 사람을 이제 그 일과 관련해서 그를 도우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 버벅대서 죄송하고요. Do not deny justice. 그러니까 공의를 예, 이제 부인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누구에게요? 요렇게까지 해서 to your poor people in their lawsuit. 그러니까 그들의 소송에서 가난한 뭡니까? 너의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공의를 이제 부정하지 마라. 근데 앞에 보면 이게 좀 모순되는 것 같죠? 누굽니까? 예, 이제 favoritism을 보여주지 말라라고 했는데 가난한 사람들에서 여기서는요, 뭡니까? 불쌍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coughs> 공의를 부정하지 말라. 그러니까 라고 해서 이제 상반된 구절이 나오는 것 같지만 일맥상통하고 있는 이제 이게 그 내용이 있으면 뭐냐 하면 인지상정에 따라 행동하지 말고 공의로운 하나님의 원칙에 따라 행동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라. 뭐 그런 얘기가 강조되고 있는 거죠. 7절부터 보죠.
Have nothing to do with a false charge, and do not put an innocent or honest person to death, for I will not acquit the guilty. Do not accept a bribe, for a bribe blinds those who see and twists the words of the righteous. Do not oppress an alien. You yourselves know how it feels to be aliens, because you were aliens in Egypt.
아, 그래 7절 보면 7절 have nothing to do with 했으니까 아무런 관련을 가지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무엇과요? A false charge, 잘못된 고발 고소와 관련되지 말라라고 했고요. Do not put, 두지 말라고 했는데 뭘 두지 맙니까? An innocent or honest person 했으니까 이제 무죄하거나 정직한 사람을 put to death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죽음에 놓는 건데 그러니까 무죄하고 정직한 사람을 put to death, 죽음에 이르도록 do not 하지 말아라. For 왜냐하면 I will acquit 하면 무죄를 선언하다는 건데 the guilty, 그 죄책을 그 죄악을 무죄하다고 내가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do not accept a bribe, 얘는 이제 뇌물이죠. 뇌물을 accept 하지 말아라, 받아들이지 말라. 왜냐하면 뇌물은요, blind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those who 하는 사람들을 blind 눈멀게 한다는 건데요. 그 사람은 누굽니까? Who see 보는 사람, 여기 자동사로 사용됐네요. 그래서 뭘 봅니까? 아니, 뭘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밝히 어떻게 이제 지식이 있고 이제 사리 판단이 분명한 사람을 나타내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보는 사람들을 눈멀게 하고 두 번째 twist, 꼬는 거죠. 뭘 꼽니까? The words of the righteous 했으니까 의인들의, 의로운 사람들의 말들을 twist, 왜곡시킨다. 그죠? 두 가지를 하는 거죠. 뇌물은 보는 사람들을 눈멀게 하고 의인들의 말을 왜곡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뇌물을 받지 말라라고 했고요. 그리고
For 6 years you are to sow your fields and harvest the crops. But during the seventh year, let the land lie unplowed and unused. Then the poor among your people may get food from it, and the wild animals may eat what they leave. Do the same with your vineyard and your olive grove.
Do not oppress 하니까 압제하지 말라고 했는데 누구를요? An alien, 이방인을 압제하지 말라. You yourselves, 너 네 자신이 know, 그 알지 않니? 뭐랍니까? How it feels to be aliens. 그것이 feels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아는데 그것은 뭡니까? To be aliens. 그러니까 이방인이 되는 것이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네 자신이 안다. Because 왜냐하면 you were aliens in Egypt. 네 자신이 내가 이집트에서 이방인이었기 때문이다. For 6 years 했으니까요. 여기까지 해서 6년 동안 you are to sow 했으니까 씨를 뿌리는 건데 너의 밭에 씨를 뿌리고 그리고 harvest 추수하는 건데 농작물을 추수 are to 해야 한다. 다시요. 6년 동안 너는 너의 밭에 씨를 뿌리고 그리고 농작물을 거두어야 한다. 그러나 but 뭡니까? During the seventh year, 예, 7년째 동안에는 <laughs> 7년 그 일곱 번째 해 한 해 동안은 let the land 그 땅을 놓아두게 하라라고 했는데 어떻게 놓아줍니까? Unplowed 합니까? 이제 plow는 밭을 가는 건데 이제 un 붙고 이제 분사형 사용돼 가지고요. 이 경작되지 않은 밭갈아지지 않도록 두고 그리고 unused 사용되지 않도록 그렇게 두는 거죠. 여기가 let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to 안 나오고 그냥 원형 부정사 사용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읽었나요? 안 읽었나요? 아, 읽었나 보죠. 더 가난한 사람들인데요. 어떠한 가난한 사람들 여기 후치 수식 되고 있죠. 여기까지 해서 among your people 너의 백성 가운데 있는 가난한 사람들 여기 부분이 다 주어 부분 may get food from it 그것으로부터 음식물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wild animals may eat. 그리고 야생 동물들이 먹을 수 있는데 뭘 먹습니까? What they leave. 그들이 남겨둔 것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Do the same. 똑같은 것을 행하렴. 뭐에 대해서? 너의 vineyard and your olive grove. 그러니까 너의 포도원과 그 다음에 올리브 밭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grove 하면 이제 작은 숲이나 과수원 같은 걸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포도원과 올리브 밭에 대해서도 똑같은 것을 행해서 6회 6번 6년 동안은 이제 소작을 거두고 그 다음에 제 일곱 번째 해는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야생동물들이 먹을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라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죠. 12절 계속 봅니다.
6 days do your work, but on the seventh day do not work, so that your ox and your donkey may rest, and the slave born in your household and the alien as well may be refreshed. Be careful to do everything I have said to you. Do not invoke the names of other gods. Do not let them be heard on your lips. 3 times a year you are to celebrate a festival to me. Celebrate the feast.
여기까지 한번 보죠. 6일 동안은 do your work, 너의 일을 하라. 그러나 제 일곱 번째 날에는 do not work, 일하지 말라. 그래서 너의 소와 너의 당나귀들이 may rest, 쉴 수 있도록. 그리고 종인데요. The slave 해놓고 여기까지 해서 후치 수식되고 있죠. Born in your household, 너의 집 안에서 태어난 종이 종, 그리고 또한 as well, 또한 누굽니까? The alien, 이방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May be refreshed. 이건 이제 수동태 사용되었고요. 그러니까 기운을 차리다는데 수동태니까 기운이 차려질 수 있도록 그런 의미가 되겠죠. 제 일곱 번째 날에는 쉬어서 너의 소와 당나귀들이 안식을 취하고, 그리고 너의 집에서 태어난 종과 그리고 또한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새롭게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제7일은 쉬어라.
Be careful to do everything I have said to you. 그랬습니까? 주의하렴. 근데 뭘 합니까? To do everything, 모든 것을 행하도록 주의하라 라고 해놓고 이 everything에 대해서는 이렇게 후치수식으로 설명하죠. 그래서 I have said to you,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행하도록 유의하라. Do not invoke 하니까 얘는 이제 부르는 건데요. 탄원하다, 부르다. 뭐 그래서 이제 신앙의 표현을 이렇게 invoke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다른 신들의 이름들을 do not invoke, 부르지 말아라. Do not let them 해서 be heard on your lips, 너의 입술 위에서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Be heard, 들려지도록 do not let, 만들지 말아라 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three times a year, 1년에 세 차례는 you are to, 얘는 의무가 되겠죠. Celebrate, 이제 지켜야 한다. 뭘요? To me 했으니까 나에게 축제를 아니면 절기를 예식을 치르는 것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16절까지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Of unleavened bread. For 7 days eat bread made without yeast, as I commanded you. Do this at the appointed time in the month of Abib, for in that month you came out of Egypt. No one is to appear before me empty-handed. Celebrate the feast of harvest with the first fruits of the crops you sow in your field. Celebrate the feast of ingathering at the end of the year, when you gather in your crops from the field.
celebrate 기념하라, 지키라. 뭘 지킵니까? 요렇게까지 해서 unleavened bread는 그러니까 무교병, 발효되지 않은 빵의 절기, 그러니까 무교병 절기를 celebrate 기념하고 지켜라. 며칠 동안요? 7일 동안, 7일 동안 먹으라 라고 하셨는데요. 뭘 먹습니까? 빵을 먹는데요. 요렇게 해서 후치수식되고 있죠. Made without yeast. 그러니까 yeast 없이, 그러니까 누룩 없이 만들어진 빵을 먹어라. 며칠 동안요? 7일 동안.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As I commanded you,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과 같이 누룩 없이 만들어진 빵을 7일 동안 먹으렴. Do this, 이것을 행하라. 언제 행합니까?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the appointed time, 그러니까 아빕월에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때에 이것을 행하라. 왜냐하면 in that month, 그 달, in that month니까 뭡니까? 아빕월 이게 되겠죠. 아빕월에 you came out of Egypt, 네가 이집트로부터 나왔기 for 때문인데요. No one, 아무도 is to appear, 나타나서는 안 돼요. 누구 앞에? Before me, 나의 앞에. 어떻게 해요? empty handed, 빈손으로 나타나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거니까 나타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무엇을 들고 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기념하라 라고 하셨는데 앞에는 이제 무교병 절기, 이제 뭐 유월절과 관련된 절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Harvest, the Feast of Harvest 했으니까 이제 딱 보면 이제 이 추수절, 추수의 절기, 추수의 축제로 보이는데 그냥이 아니라 농작물의 첫 열매들을 추수한 절기. 아, 예, 이렇게까지 해서요. 이렇게 해서 농작물들에 대한 첫 열매들을 추수한 절기를 <coughs> 지켜라 라고 했었는데요. 그 농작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서 또 후치 수식되고 있죠. You sow in your field, 너의 밭에 내가 뿌린 농작물들의 첫 열매들을 harvest, 거둔 축제, 초실절, 맥추절, <clears throat> 오순절로 표현되는 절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고, 세 번째 절기는요, 뭘 지키라고 하셨습니까? Feast of Ingathering 했으니까 이제 거두는, 이게 거두는, 추수한 거두는 절기인데, 뭡니까? At the end of the year, 1년의 그해 1년의 맨 마지막에 지키는 절기네요. 마지막에 이제 추수한 절기를 기념하라 라고 하셨는데, 이렇게까지 해서 when you gather in your crops with the field, 밭으로부터 너의 농작물들을 아, 예. 이게 조금 그랬는데요. 여기서 in이 부사로 사용된 걸로 봐야 되겠네요. 그 사전 찾아봐도 gather 를 찾아봐도 별다른 걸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when you gather에서 이제 이 목적어를 받는 건데 목적어는 your crops니까 너의 농작물을 gather 모으는 건데 in에서 부사 얘가 gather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으로 너의 농작물들을 모아서 드리는 것, 드릴 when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너의 뭡니까, 밭으로부터 너의 농작물들을 안으로 거두어 드릴 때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 엄격히라기보다 이제 어떻게 보면 your crops가 이제 이 앞에 나와야 되는 거고요. 여기가 gather your crops in 그 다음에 창고 이런 의미가 이제 될 겁니다. 그러니까 창고라는 말은 안 드려도 뻔한 표현이기 때문에 창고를 이제 생략하고 그 다음에 gather 다음에 이제 your crops, crops가 이제 워낙 분명한 이제 이게 대명사가 아니라 그냥 이런 구체적인 표현이 사용되었으니까 gather 다음에 your crops가 있었는데 이거를 요 in 다음에 in 뒤로 이제 뺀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제 원래는 gather your crops in 창고라든지 뭐 이런 표현이었는데 이제 창고라는 표현이 뻔하니까 빼버리고 그 다음에 your crops를 in 뒤로 후치수식 이렇게 문법적으로는 이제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네가 모아서 안으로 들이는 거죠. 뭐를요? 예, 밭으로부터 너의 농작물들을 안으로 모아 들였을 때 그때 그 해의 끝에 이제 추수의 절기를, 그러니까 모음의 절기를 기념하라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장막절이 되겠습니다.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수장절이라고도 하는 이 표현 자체를 보면 수장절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겠네요. 그리고 자, 17절, 18절, 19절까지는 다음 시간에 나머지 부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